진짜 오징어의 왕이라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오징어 단맛이 나 설탕 뿌린 것 같아. 무늬오징어가 인기가 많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생겼더라고요. 아, 이 양반 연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일타쿠마 김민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 실장입니다.
요즘 우리 박익재 실장님의 그 인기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고 있어.
아, 댓글 반응도 장난 아니야.
실장님이 일타쿠마 채널을 멱살 잡고 하드 캐리한다, 이런 말들이 좀 나옵니다. 오늘 아침 9월 17일 아침 10시 반입니다. 지금 이제 처서가 오고 일단 가을이 되면 여러 가지 어종들이 있지만 싹 다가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두족류의 제왕, 이거 없이는 두족류 말을 하지 마라. 갑오징어 너 저리 꺼져! 라고 할 수 있는 무늬오징어 철이 왔습니다. 1년에 한 200kg에서 300kg 정도 매입을 합니다. 싹 손질해 놓고 1년 내내 씁니다. 무늬오징어 가격이 안 떨어지게 만듭니다. 근데 올해는 무늬오징어 리필이 많아가지고, 그죠? 썰어주다 보니까 무늬오징어 벌써 떨어졌어요. 제가 금방도 전화했습니다. 그 유희성 도담수산 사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 무늬 한 200kg 정도 무늬 부탁을 드렸는데, 그냥 무늬오징어만 가지고 컨텐츠를 찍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재밌는 그 동남아 무늬오징어, 필리핀 무늬오징어를 준비했습니다. 무늬오징어가 인기가 많고 그러니까 이거 동남아 무늬오징어를 수입하는 사람이 생겼더라고요. 아, 이 양반 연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게 가격도 싸지도 않아. 가격도 25,000원이에요. 포장도 잘 돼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넣었을까?
이중 포장으로.
이중 포장으로 딱 모아가지고 딱 돼 있습니다. 이거 한번 펼쳐볼게요. 아따, 이쁜 무늬오징어입니다. 내가 요놈을 왜 준비했냐? 우리 채널에 한 번씩 등장하는 영상이가 제주도 추자도 가가지고 낚아온 국산 무늬오징어하고 필리핀산 이 맛이 어떻는가 좀 비교해보고 국산 무늬오징어의 대체용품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좀 알아보려고 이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무늬 오징어가 진짜 오징어의 왕이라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다른 것도 감히 범접할 수 없는 단맛입니다. 오징어 단맛이 나 설탕 뿌린 것 같아. 그냥 그런 단맛이 나요. 아따 씨박마 달다 이래 된다니까요. 근데 지금 내가 이 만져보니까 물에 담가놓지 않은 날 정도로 탱글탱글한. 우리는 회는 몸통 먹어보겠습니다. 몸통으로 먹어보고 날개 부분하고 이쪽에는 버터구이로 먹었을 때 어떤 맛이 나는가.
오징어 쉽습니다, 손질. 딱 중간 떼가지고, 와, 내장 싹 벗긴 다음에 살짝 칼집을 넣어서 손 넣고 이렇게 이렇게 이물질 조금 제거해주면 됩니다. 배 쪽을. 그러면은 끝. 날개는 손가락을 여기 틈에다 넣어서 이렇게, 반대쪽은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근데 이 오징어는 신선할수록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살짝 튀어나온 부분을 이제 반대쪽도 손가락 넣고, 그래서 되게 신선할 때 여기다 넣어놨는지 아주 껍질이 잘 벗겨지네요.
어떤 놈 오징어 지금 어때? 뭔가 이상하다니까.
뭔가 처리를 해놓은 것 같은데 진짜.
국산 무늬 오징어는 수분기보다는 질감이 좀 땡글땡글하다는 느낌인데 요놈은 물기 있는 느낌이란 말이지.
먹물입니다, 먹물.
요걸로 먹물 파스타나 뭐 이런 거 하죠, 진짜. 오, 촉수 자르고.
그 버터구이하게
네. 둘, 넷, 여섯, 여덟, 열. 오징어 다리는 10개 맞네요. 머리가 삼각형은 다리가 10개고, 머리가 동그란 거는 다리가 8개다.
8개고.
그 오징어 다리나 뭐 문어 다리 이런 거 헷갈리시면은 그렇게 구분하시면 조금 더 쉽습니다.
위에가 국산, 밑에가 필리핀산. 불과 한 200~300g 차이인데 몸빵이 차이가 나냐라고 보면 하체에 힘을 많이 받는 놈이고, 얘는 기본적으로 그냥 일반 사람 하체면 얘는 그냥 데드리프팅하는 하체인가?
200~300g 차인데도
요렇게 보면 되네. <laughs> 날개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고기 차이 이렇게 보면 고기 크잖아. 뭐 다르게 보면 모르겠는데 이거 날개를 이렇게 얹어가지고 보면 고기 차이가 커요.
이런 거 잡으면 진짜 손맛 있죠, 이런 거.
아, 기가 막히지. 손질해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두께 차이도 있고 질감 차이도 확실히 있네요. 날개 사시미하고 몸통 사시미하고 요거 사시미하고 이렇게 갑시다.
오징어회는 시장 가면은 얇게 그냥 채쳐서 먹잖아요.
넓은 면으로 해가지고 부드러운 이렇게 싹 혀로 감싸주는 그런 맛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칼 들어가 보니까 어때요, 느낌은?
원래 무늬오징어 살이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필리핀 요거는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내가 꽉 눌러보니까 수분이 좀 나오네.
일단 지금 둘 다 조건은 똑같잖아요. 해동했다가.
아, 그렇죠.
그렇죠. 같은 조건입니다.
아, 이게
막 칼맛 다르지?
찰기가 있네.
찰지 훨씬 있지.
찰지네.
칼맛 다르다니까. 쭉 밀려 나갈 때 찰기가 딱 느껴지죠, 칼에. 옆에는 필리핀과 한국 대결입니다. 뭐 대결이라기보다는 그냥 어떻게 하든 이거 이렇게 구도를 만들어 놨는데 색깔은 똑같습니다. 같은 사람이 썰기도 했고, 확실히 썰어보는 사람들은 그게 있습니다. 딱 묵직하게 밀리는 질감들이 있습니다. 질감들은 한국이 확실히 좀 국내산이 좀 낫기는 합니다. 내가 백날 이야기하면 말하겠습니까? 먹어봐야지. 자, 먹어봅시다. 필리핀부터?
근데 오징어에 폰즈에다도 먹고 그래요?
아우, 좋아요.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는데?
<laughs> 맛있네요.
맛있네? 맛있는데? 맛있는데?
맛있는데? 귀도 맛있는데? <laughs>
귀도 맛있는데, 귀도?
아, 폰즈에다 먹으면 맛있네.
살도 단단한데요.
귀때기에서 잘 표시가 나네.
귀가 통통해.
하면서.
뭔가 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 씹을 때마다. 근데 이것만 먹어봤을 때는 사실 구분은 잘 못하겠네요. <laughs> 일반인은 그냥 무늬오징어 맛있다 이렇게 그냥 딱 그런 느낌이고, 바로 옆에 비교 대상이 있으니까 한번 차이점을 이제.
자, 비교로 가시죠, 비교로.
국살이 더 부드러운데요. <laughs>
근데 확실히 단맛이 더 있네.
단맛도 더 있고, 이제 찰지 그.
좀 입에 찰지면 잘 남네.
필리핀 깔라고 하는 게 아니고 비교해봤을 때 날개도 봐.
날개는 극명하네요.
날개는 그냥 차이 나고, 여기는 부득부득해가 퍽퍽하다 그러면 날개는 저는 차이 나잖아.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무늬오징어가 없다. 없으면 대용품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
이게 옆에다 두고선 바로 먹어서 이렇게 차이를 알지, 내가 알고 있던 그 맛이에요.
네.
<laughs>
충분히 필리핀산 오징어도 대용품이 될 수 있다. 전문가 입장에서는 충분히 되겠다.
이게 어찌됐든 물 건너오고 또 거기다 해동을 하고 그렇게 한 느낌이라 그러면은 굉장히 훌륭한.
아유, 오징어 good이지.
현지에서 먹으면 또
현지에서 먹으면 또 맛있겠지. 하루 잡아서 먹으면.
진짜 구분 못할 수도 있어요.
저 아직 버터구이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거는 그냥 온라인에서 편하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편하게. 예.
저희도 인터넷으로 주문한 겁니다.
<laughs>
이 광고해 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단순히 진짜 비교하려고 했는데, 이게 안 나오는 시절에는 대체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입니다.
사실 저는 그 국산 쓰라고 그 애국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작전 미스네요, 이거.
왜 업장에서는 이제 내가 아는 무늬 오징어 맛을 먹으러 오는 거니까 이렇게 쓰기가 좀 힘들 것 같지만 집에서 먹기에는 충분히
집에서는 충분하게.
극명하게 회니까 더 드러나는 것 같고 버터구이 먹어봐야 되겠지만 가열하면은 그렇게 차이가 더 없어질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요 회를 맛봤으니까 또 이제 버터구이로
가염버터니까 따로 뭐 소금 간은 안 해도 되겠죠?
간장 조금 뿌리면, 간장 좀 뿌리면 맛있다.
간장이요?
후추 좀 주세요, 후추.
야, 다리 진짜 통통하네요.
다리에다 힘 다 줬다니까, 얘는. 자, 일단 필리핀 한번 드셔보시죠. 버터구이.
아니 진짜 맛있는데?
엄청 부드러운데요?
아까 그 수분 있다 뭐 그런 느낌이 구우니까 장점으로
볶음으로 하니까 오늘 장점으로 하는.
<laughs>
<laughs> 이 묻다 이 무니까 이런 탁 튀네. 솔직히 말하면 맛있는 아니야.
애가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뭐 맛있고 맛없고를 떠나서 되게 고급스러워져. 그러니까 얘는 이게 탁 팅팅 탱탱 뭐 이렇게 개성 있고 그런 애들이라면은 얘는 진짜 <laughs> 중후하게 고급스러워.
소위 말해서 결이 좀 다르다. 결이 달라. 얘가 맛없다는 게 절대 아니야. 맛있어.
저는 무늬오징어 회보다도
구이요?
이거 맛있어?
이 두 종류 중에서는 대체 불가 맛인 것 같아요.
이거 버터구이 간단합니다. 보시다시피 인덕션을 잘 데워가지고 버터 하나 넣고, 무염버터 아닙니다. 가염버터를 써야 됩니다. 가염버터에다가 싹 볶다가 간장 한 숟갈 정도? 한 숟갈 정도 넣어가지고 싹 돌려주면 향도 배기고 색깔도 나고 맛이 훨씬 더 좋아집니다.
마지막에 후추가 킥인데요. 맥주 한 박스 먹겠다. <laughs>
먹방하면서 이렇게 다 비우기가 힘듭니다. 근데 이거 다 비웠다는 건 좀 맛있다는 거죠? 네. 오늘 필리핀산 무늬오징어, 그 다음에 제주산 무늬오징어 두 개 가지고 비교를 해봤는데 결론 나왔습니다. 무늬오징어 안 나는 시즌 때 꼭 사서 드세요. 무늬오징어 드시고 싶은 분 충분히 맛있습니다. 이거 광고 아닙니다. 충분히 대체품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요거 요거 비교해주세요, 요거 요거 해주세요 라고 댓글을 남기시면 저희가 참고하고 기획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도움 좀 주십시오. 저희 머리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 반짝이는 집단 지성의 힘으로 한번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무늬오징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